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여러분, 이제 6일, 일주일이 채 안 남았습니다. 뭐냐고요? 바로 하이퍼부스팅 서버 이전이 6일 뒤인 21일부터 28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됩니다. 약 한 달간의 달콤살벌했던 뉴비들의 성장이 끝나고 하이퍼부스팅 서버가 곧 종료됩니다. 종료된 이후에는 기존 고인물들의 서버로 이전 통합되는데요. 이전 시 꼭 알고 있어야 할 사항들이 있거든요. 그 내용도 영상 뒤편에 나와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서 이전하고 통장되어 있지 않도록 주의해봐요. 그리고 서버 이전 시 참고하면 좋을 기존 고인물 서버의 정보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서버 이전을 하려면 필요한 조건들부터 알아볼게요. 우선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캐릭터 레벨을 40 이상으로 올리셔야 됩니다. 그 외에는 길드 탈퇴, 파티 탈퇴, 거래소 아이템 등록 해제, 우편 아이템 수령 등 하이퍼 서버에 남겨진 나의 잔재를 모두 없애고 떠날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29,000 솔란트를 가지고 서버 이전권을 구매해야 돼요. 서버 이전권은 계정당 한 개 살 수 있고 딱 한 번 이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전할 서버는 신중하게 고르셔야겠죠? 그럼 이전할 수 있는 서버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전 가능한 서버는 칼리스, 솔라, 그리달, 에스켈, 그리고 제가 있는 엘로윈 이렇게 5개 서버입니다. 우선 그리달 서버 6개 길드 기준으로 380명, 10개 길드 기준으로 625명. 활동 랭킹 1위 점수 23,913명으로 전 서버 중에 제일 높고요. 한 줄평은 강력한 고블린 연합이 있는 그리달 서버. 이제 칼리스 서버인데요. 상위 6개 길드 기준 403명으로 제일 많습니다. 활동 랭킹 1위 점수는 15,972점. 소소한 수준이고요. 처치 랭킹 1위 점수 13,310. 이것도 소소한 수준입니다. 한 줄평, 한때 축섭이었던 린느의 hometown. 이제 엘로윈 서버고요. 상위 6개 길드 기준 372명, 10개 길드 기준 629명. 비슷비슷하고요. 활동 랭킹 1위 점수 16,737점, 소소한 수준. 처치 랭킹 점수도 소소한 수준 대비 살짝 작은 점수예요. 한 줄평, 곰연합, 그리고 린느, 그리고 시골. <laughs> 솔라 서버고요. 6개 길드 기준 375명, 10개 길드 기준 606명, 비슷한 수준이고요. 활동 랭킹 1위 점수 14,603점, 이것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처치 랭킹 1위 점수 15,104점. 이것도 비슷비슷하고요. 솔라 한 줄평, 강력한 킥 연합, 그리고 시골. <laughs> 상위 6개 길드 기준 에스켈 서버는 389명, 10개 길드 기준 618명. 비슷비슷하고요. 활동 랭킹 1위 점수 19,190점. 약간은 높은 축에 속하고요. 처치 랭킹 1위 점수 12,274점. 이것도 비슷합니다. 에스켈 한 줄평, 엘로윈이랑 합치실래요? 단 서버별로 인구가 제한되어 있어 한 서버로 너무 많은 사람이 몰릴 경우 그 서버로는 이전 신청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고민을 하다가 원하는 서버로 이전 가지 못하는 그런 참사가 없게끔 빠르게 빠르게 이전해보세요. 그렇다면 깜빡하고 서버 이전권을 써버리지 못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28일까지 서버 이전을 하지 못했다면 하이퍼부스팅 1서버 캐릭터는 칼리스 서버로 자동 이동되고 하이퍼부스팅 2서버 캐릭터는 그리달 서버로 자동 이동됩니다. 물론 40레벨 이상인 캐릭터만 자동 이동되니까 꼭 지금이라도 40레벨 찍어주세요. 서버 이전 방법은 21일 업데이트 이후 특수상점 내 서버 이전 메뉴를 통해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제일 주의해야 될 사항, 서버 이전할 때에는 장착 중인 장비 세트만 가지고 이전할 수 있습니다. 장착 중인 장비의 기준은 장비창을 딱 열었을 때 보이는 장비들 기준이에요. 이전하기 전에 이 장비창 두 번, 세 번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장착 중인 장비 외에 가방과 창고에 보관 중인 아이템은 모두 삭제되니까 소모할 수 있는 아이템은 꼭 소모하시고 이전하셔야 돼요. 주의하고 꼭 써야 될 아이템과 주요 소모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장비는 거래소에 팔거나 이전 시 가지고 갈 장비의 특성을 붙여주시거나 물질 변환 등으로 소모해주시고, 필요 없는 룬은 용해해서 망치를 만들어 원하는 룬 소켓을 뚫어주시거나 룬 물질 변환을 진행해주세요. 장비 스킬 강화석도 필요한 장비 스킬 레벨업 시켜서 모두 소모해주시고, 꾸밈주화, 의뢰주화, 길드주화, 복구주화도 모두 삭제되니까 가기 전에 최대한 소모해주시고요. 미스티키도 꼭 다 써주세요. 그 외에 루센트, 계약의 증표, 저항군 의뢰 등은 그대로 이전됩니다. 이렇게 이전했더니 통장 되어 있어서 막막하시죠? 그래도 다행히 장착에 필요한 필수 구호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바로 정착 지원 상자인데요. 룬망치, 룬 확률 상자, 의뢰주화, 길드주화, 솔란트 등 정착하는 데 필요한 아주 최소한의 재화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현생이 너무 바빠서 하이퍼 부스팅 서버를 아직 시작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중에 지금이라도 시작해도 되나? 고민되시는 분들 계시죠?
8월 21일까지는 하이퍼부스팅 서버의 캐릭터를 만들 경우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만렙을 찍는 데에 최소 하루면 가능하고 하이퍼부스팅 서버 종료까지 약 2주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작해도 가능해요. 21일까지는 기존 서버에 새로운 캐릭터를 만드시는 것보다 무조건 하이퍼부스팅 서버에 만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하이퍼부스팅 서버 이전 전까지 참고해야 될 사항과 각 서버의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서버를 선택할 때에는 사람마다 선택하는 기준이 다르니까 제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꼭 성공적인 하이퍼부스팅 서버 종료 그리고 서버 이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엘로윈에서 만나요.